오늘은 창설 70주년 경찰의 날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경찰이 국가혁신과 경제 재도약이라는 시대적 과제 달성에 중추적 역할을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박순표 기자의 보도입니다.
박 대통령은 먼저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버팀목 역할을 했다는 말로 창설 70주년을 맞은 경찰을 축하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치안 안전도 위기를 더욱 활성화시키고 국민이 참여하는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최근 경찰의 변화도 격려했습니다. 112 총력 시스템의 정착으로 범죄 피해와 재범률이 줄고 교통사고 사망자도 37년 만에 5천 명 아래로 떨어졌다고 평가했습니다.
창설 경찰이 있었기에 국민들이 성과를 이뤄낸 경찰의 노고를 국민들이 일상생활에서 자유로운 삶의 터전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국가 혁신과 경제 재도약에 경찰이 중추적 역할을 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준법 정신 확산에 보다 힘을 쏟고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정신을 부정하는 세력에게는 엄정한 법 집행을 해주기를 바랍니다.
국민 행복의 기본이 되는 기초 치안의 품질 향상도 요구했습니다.
범죄 피해를 사전에 차단할 수 있도록 선제적인 예방 활동을 강화하고 국민 안전의 골든타임을 수호할 수 있는 신속한 대응 체계 구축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기를 바랍니다.
미래 치안 환경에 대비한 과학적인 시스템 구축과 통일 한국의 치안 로드맵 마련도 당부했습니다.
국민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경찰관 여러분과 묵묵히 뒷바라지하는 경찰관 여러분의 노고에
박 대통령은 축사에 앞서 복무 중 순직한 고 심재호 경위 가족을 지난 2004년 한나라당 대표 시절 이후 11년 만에 만나 격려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그러면서 고생한 경찰관이 합당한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처우를 개선하고 법과 제도적 기반도 정비해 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YTN 박순표입니다.